안녕하세요. 미주에 있는 교포 여러분들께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로 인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완쾌되고 있죠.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면역력입니다. 쉽고 빠르게 우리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그 비결, 바로 우리의 몸의 체온을 올리는 것입니다. Healstem 의료기 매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이 Healstem 의료기 매트는 세계 명품 브랜드 인증을 가지고 있으며 국민보건복지 발전 대상을 받았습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약을 써서 낫지 않으면 수술을 해야 되고 수술로 낫지 않으면 열로 다스려야 합니다. 열로서 치료가 안 되는 병은 불치의 병이다. 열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는 이렇게 보도합니다. 한국 사람 90% 이상이 저체온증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암 발생 없는 곳이 어디입니까? 심장, 비장, 소장이죠. 열이 많은 곳이죠. 반대로 암이 자주 생기는 곳은 위, 식도, 폐, 대장이죠. 우리 몸의 체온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몸이 차가워지면 나타나는 질병들이죠. 통증, 위염, 알레르기, 감기, 세균 감염, 당뇨 등등 많은 질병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Healstem 의료기 매트를 통해서 증상 완화된 질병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제 가족과 친척들 또 이웃들을 Healstem 의료기 매트를 사용한 후 많은 질병들이 증상 완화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문증, 황반변성, 고혈압, 당뇨, 통풍, 방광염, 간수치, 고관절, 치질, 비만, 어깨 결림, 비염, 피부염, 피부병, 관절통, 전립선, 소화불량, 아토피, 불면증, 골절, 위염, 수족 냉증, 콜레스테롤, 지방간, 화상, 감기, 건선 피부염, 틱 증상, 파킨슨 등등 여러 질병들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의 체온이 1도가 올라가면 이렇게 우리 몸이 스스로 질병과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성 기관지염과 만성 전립선 비대증, 또 위, 만성 이런 질병을 가지고 있었으나 Healstem 의료기 매트에서 매일 디톡스, 땀을 통해서 해독한 결과 지금은 약을 끊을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Healstem 원적외선 복사열 파장인데요. 일반 열이고 원적외선 열과 힐링, Healstem 힐링 파장열입니다. 일반 열은 우리 피부가 이렇게 반사해버리죠. 그리고 원적외선은 우리 피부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부 근육까지 데펴주죠. 그러나 Healstem 파장열은 우리 뼈를 데펴줄 수 있습니다. 파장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의료기 매트를 보면 안에 방탄실이 있고 방탄실에 우리 몸에 좋은 50가지 광물질을 입혀서 다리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는 지점에서 만나는 포인트에서 사방으로 이 열이 나오면서 원적외선이 서로 부닥칩니다. 그래서 우회전 파장을 일으키죠. 그 파장의 힘으로 회오리바람이 일어날 때 조그맣게 일어나지만 나중에 점점 주변에 있는 열을 끌어모으면서 증폭되죠. 그 엄청난 회오리바람의 그 강력한 파장의 열을 주열시키는 거죠. 그래서 뼈를 데펴줍니다. 자, 이 뼈를 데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골수, 뼈 안에 골수가 있다는 것이죠. 골수는 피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그 피 안에 적혈구, 백혈구가 있는데 백혈구가 바로 우리 immune system, 우리 면역력 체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백혈구가 활발하게 작동을 해야지 우리 몸속에 침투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있을 때 백혈구가 사멸시킵니다. 먹어버립니다. 그러나 백혈구가 기능을 안 할 때는 우리 면역력 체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 Healstem에서 나오는 강력한 파장열로 인해서 뼈를 데펴주고 골수를 데펴줍니다. 열과 수분이 있을 때 백혈구와 적혈구가 기능을 하죠. 그래서 피를 만들어내는 골수, 면역계 조직인 골수가 Healstem 원적외선 강력한 파장열로 활성화되고 혈액세포를 생성함으로 자연치유가 일어나는 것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길 수 있는 비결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Healstem 여기 온열 매트를 볼 수 있습니다. 간편하고 얇고 휴대가 가능합니다. 옛날에는 우리 매트를 보면 무겁고 또 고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없죠. 무거워서 크고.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Healstem 의료기 매트가 간편하고 휴대가 가능하며 또 강력한 파장의 열로 인해서 우리 뼈까지 데펴줄 수 있습니다. 자, 실험인데요. 원적외선 열과 우리 Healstem에서 나오는 파장, 이 원적외선 열 비교를 해봤습니다. 계란을 익히는데 여기서는 일반 원적외선 열은 심부 영향이 미약하죠. 왜냐하면 밖에서부터 안으로 익혀줍니다. 그러나 Healstem 의료기 매트에서는 안에서부터 익죠. 노란자가 먼저 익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라텍스 침대 위에 의료기 매트를 올려놨을 때에 이 강력한 파장으로 인해서 나선형으로 구멍이 뻥 뚫립니다. 오늘 아침도 제가 찜질을 했는데 35분 정도 찜질을 했습니다. 해독을 했죠. 전과 후를 온도를 보면 36.2 전에는 35분 찜질 후에는 37.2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제 몸의 체온이 1도가 올라왔습니다. 1도가 올라가면 면역력 5배가 올라가고 그 면역력, 강력한 면역력이 우리 몸이 스스로 우리 몸에 침투해온 세균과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 714-851-8035입니다. 감사합니다.